여러분, 과연 2026 제네시스 GV80은 이전 세대와 비교해 얼마나 더 강력해지고 얼마나 더 럭셔리해졌을까요? 오늘 영상 보시면 지금까지 봤던 GV80은 시작에 불과했다 라는 말이 절로 나올 겁니다. 한국 대표 럭셔리 SUV, 그 진짜 진화가 드디어 공개됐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가격 정보까지 모두 확인하실 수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2026 GV80의 외관은 단순한 페이스리프트 수준이 아니라 완전히 새롭게 다듬어진 느낌입니다. 제네시스 시그니처인 두 줄 디자인은 더욱 얇아지고 선명해져서 멀리서 봐도 단번에 GV80임을 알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전면부 그릴의 입체감은 더 깊어지고 크기는 약간 넓어지면서 존재감이 한층 강화됐습니다. 하지만 과하지 않고 절제된 럭셔리, 그 특유의 제네시스 감성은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측면 라인은 더 길고 낮아 보이는 비율 덕분에 더욱 역동적이고 크롬 하이라인과 새로 디자인된 21에서 22인치 휠이 차량의 품격을 확실히 끌어올립니다. 후면부는 테일램프 그래픽이 새롭게 정리되고 범퍼 라인이 정교하게 바뀌어 전체적으로 차가 훨씬 모던하고 세련된 분위기를 내줍니다. 성능 부분에서의 변화도 큽니다. 기본 2.5 터보 엔진은 정교하게 다듬어져 응답성과 효율이 개선됐고 3.5 터보 모델에서는 출력과 토크가 소폭 상향되어 고급 SUV다운 여유 있는 가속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제네시스가 새롭게 적용한 정숙성 강화 패키지와 서스펜션 세팅 업그레이드는 실제 주행에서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노면 진동은 더 부드럽게 걸러지고 고속 안정감은 더욱 탄탄해졌습니다. 전자식 서스펜션의 반응 속도도 향상되어 요철이나 회전 시 차체가 크게 흔들리지 않도록 잡아주는 능력이 이전보다 더 자연스럽습니다. 또한 최신 AWD 시스템은 상황에 따라 전륜과 후륜의 배분을 빠르게 조절해 눈길이나 비오는 날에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해졌습니다. 연비 또한 소폭 개선된 것으로 알려져 일상 주행 비용 부담도 조금 줄어들 전망입니다. 실내는 이번 변화의 핵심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완성도가 크게 올라갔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새로운 panoramic wide 중앙 디스플레이입니다. 27인치에 가까운 일체형 화면은 운전석과 센터페시아를 자연스럽게 이어주며 고급감과 미래적인 분위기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UI는 더욱 직관적으로 변경됐고 그래픽 품질도 한층 더 선명해졌습니다.
스티어링 휠은 얇고 세련된 신형 디자인으로 바뀌었고 기어 selector 역시 column식으로 이동하면서 센터 콘솔의 공간 활용도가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통풍 열선 시트 성능은 더 빨라졌고 2열에는 독립공조와 고급 소재 적용을 확대해 패밀리 SUV로서의 경쟁력을 강화했습니다. 사용된 소재는 제네시스의 플래그십 모델들에서 보던 고급 가죽과 open pore wood trim이 그대로 반영되어 GV80이 이 정도로 럭셔리했나 라는 느낌을 받을 만큼 확실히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2열 옵션을 선택하면 전동 reclining 기능과 넉넉한 legroom 덕분에 장거리 이동에서도 매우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3열은 큰 성인이 장시간 앉기에는 여전히 제한적이지만 이전 세대 대비 공간이 조금 개선돼 어린이나 단거리 이동에는 충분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가격은 trim과 옵션에 따라 다양하지만 예상가는 기본 모델 약 6천만원 중후반에서 시작해 풀옵션 3.5 터보는 8천만원 후반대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옵션 구성에 따라 9천만원 초반까지도 갈 수 있지만 전체적인 상품성을 보면 이 정도 가격대에서도 경쟁력이 상당히 강합니다. 특히 BMW X5나 벤츠 GLE 같은 독일 프리미엄 SUV 대비 가격 대비 사양이 훨씬 풍부한 것이 큰 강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2026 제네시스 GV80의 변화와 매력을 전체적으로 살펴봤는데요. 분명한 건 이 차는 단순한 부분 변경이 아니라 새 세대에 가까운 업그레이드를 보여줬다는 점입니다.